자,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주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원종일입니다.
10월 마지막 주입니다. 월말 경마로 펼쳐지는 금요 경마 내용 경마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성적은 어떠셨어요?
일단은 금요일에는 짭짤한 배당 하나 또 잡았고, 토요일에는 또 제주에서 또 짭짤한 배당 하나 잡았고, 자, 전반적으로 일요일은 조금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둘째 주, 셋째 주 계속 좀 저배당 흐름이라 고배당을 좀 노리시는 분들은 아쉬움이 조금 남으셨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요소 요소 잘 찍어 먹었었던 경주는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조금 아쉬웠다. 오늘은 적중 내역이 안 나가지만 토요일 경마 때 서울 경마에서 일단은 적중 내역 간단하게 추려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뭐 지난주에는 뭐 금요일에도 여러 개 맞췄고 토요일에도 여러 개 맞췄고 일요일에는 뭐 음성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일단 구경주까지는 그냥 싹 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반부 승부가 좀 아쉽게 끝나긴 했습니다만 매주 매주 김주원이도 금토일 합쳐서 20개 이상씩은 꾸준하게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주 월말 경마 배당이 나올 경주가 많습니다. 원종일 위원과 머리 맞대서 잘 분석해 놨기 때문에 고배당 마건들, 중배당 마건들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께 잘 좀 메이드해서 선물로 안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뭐 경마장 뭐 특별한 공지사항 같은 거 있나요?
브리더스컵 예선 특별 경주가 있더라고요. 근데 부산에서 이제 쟁쟁한 애들 싹 다 총 출동을 합니다. 게이트의 조건도 상당히 좀 재밌게 붙어져 있고 모두 다 앞에 나가는 애들이라 배당 자체는 기본적으로 좀 높게 형성이 될 것 같아요. 아주 재밌는 경주 1호 경마 때 좀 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리더스컵은 2세 최강마를 가리는 대상 경주입니다. 이제 서울, 부산 2세마 중에 누가 가장 센 말인가 이걸 겨루는 상금이 크게 걸린 한판 승부거든요. 아무쪼록 뭐 예선전이 있다라는 거 일요일 날 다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뭐 오늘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승부처부터 공지해 드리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경마 승부는 원정일 위원이 5경주, 10경주, 김주원은 8경주, 11경주, 아래 박혀있는 이 각각 두 개의 승부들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1경주부터 보겠습니다.
5번 화이트 포인트의 단독 선두입니다. 2위는 1번 알파로.
4번 아데리스가 3위였습니다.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뭐 데뷔전을 치른 애들도 있고, 데뷔전을 앞둔 애들도 있고, 뭐 이세마 편성이지만 상당히 좀 짜임새 있게 레이스가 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데뷔전을 앞둔 말이죠. 7번 스파이스 캔디라는 말입니다. 말이 기본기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주행검사 당시에 어떤 그 주행 자세, 모습, 어떤 순발력적인 부분들 모두 다 합격점을 좀 주고 싶고, 준비가 안 됐고, 발주만 뭐 한두 번 정도 끄는 어떤 모습의 뭐 데뷔전을 치르는 어떤 준비 과정은 사뭇 남 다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스피드, 직선에서의 어떤 직진성, 말이 뛰는 어떤 자세, 탄력적인 부분, 저는 7번마 스파이스 캔디를 먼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실전 경험이 있는 말 중에 3번마 전설의 펀치, 그리고 외곽이 10번마 아델 스파이크 두 마리 다 괜찮고요. 또 다른 신예마인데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8번마 제주의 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이 주행검사 때는 별다른 걸 못 보여줬는데 훈련 과정을 통해서 말이 몰라보게 빠른 지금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서 14조에서 지금 욕심내서 현명히 태운 겁니다. 그래서 뭐 8번은 배당으로 여러분들 좀 챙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경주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마사회 <clears throat> 참 홈페이지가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병력사항도 이제 뭐 쭉 나와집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는 우리 팬분들도 잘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7번마 대교라는 말인데, 물론 만중 1번마 최강 터치가 좀 세 보이기는 합니다만, 뭐 같이 뛰어봤기 때문에, 근데 뭐 착차이는 뭐 크게 뭐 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요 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뭐 혀 보정끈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혀 보정끈 같은 경우는 혀에다가 완벽하게 이제 묶어가지고 아래 턱에다 묶어버립니다. 그래서 혀 자체를 이렇게 가지고 놀지 못하게, 재갈을 가지고 놀지 못하게 말 이름 그대로 혀 보정끈을 했는데, 이제 그걸 이제 워낙에 이제 좀 세게 조이다 보니까 혓바닥이 조금 상처가 나고 찢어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아예 이번에는 혀 보정끈을 취소를 하고 이제 뛰는 상황인데, 어떻게 뛸지가 좀 관건이기는 합니다만, 정동철이 안장이라면 저는 강하게 푸시해가지고 직전 경주의 아쉬움을 분명히 만회할 수 있을 그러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놈이다 판단이 됩니다. 저는 7번마 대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1번만 최강터치가 많은 인기를 모을 경주인데 8번마 난산여지가 말은 더 좋습니다. 센 말이고요. 직전에는 명신이가 목 몰아가지고 마신차도 많이 안 났습니다. 이 최강터치랑요. 1마신 내외에서 이 초로 따지면 0.1초 차이 내에서 이 순위가 엇갈렸던 경주였기 때문에 이번에 제대로 몰아낼 수 있는 이호식의 안장이면은 게이트가 밀렸다 하더라도 재밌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30조는 요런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30조 울줄리마방의 3번마 시크릿 레거시입니다. 뭐 보여준 액면은 없습니다. 앞에 가는 거 말고는 뭐 아무것도 없는 말인데, 그래도 나름대로 좀 꾸준하게 연초에 1300을 좀 도전을 했었고, 33조 오랜 공백을 뚫고 나왔는데, 야, 단거리 1000m로 확 줄여서 내려왔어요. 자, 그리고 편성 자체를 너무나 잘 골라서 내려왔다라는 거. 말은 충분히 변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말 같은 경우는 2세 때, 그러니까 10월달, 2세 10월달, 그러니까 작년 10월달 벌써 1년이 돼가는 상황이죠. 자, 그런 과정 속에서의 어떤 말의 변화는 저는 충분히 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자, 암말이기 때문에 그 암말들의 어떤 이런 접전 구도 속에서, 이 암말들 편성 속에서는 가장 많은 변화를 볼 수 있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3번마 시크릿 레거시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오경환이가 금요일에 딱 3마리 타요. 일요일에는 기승을 안 하고요. 그 썬더베가스가 이제 여기 나오는 4번이 첫 시작이고 중반에 퀸업 그리고 후반부에 원더풀 스파라고 있는데 3마리 모두 다 가는 겁니다. 그래서 썬더베가스 여러분들 눈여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부산 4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좀 따라가는 애들 쪽에 좀 포인트를 좀 두고 싶어요. 앞에 나가는 애들이 이제 뭐 2번, 11번 정도가 이제 눈에 가장 먼저 보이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5번 정도 눈에 좀 보이는 상황인데, 이 3번마 천년의 길이 뭐 그 당시에 이제 아델스톰이 많은 인기를 모아줬기 때문에 아델스톰에 붙여서 인기 9위가 13배밖에 안 팔렸어요. 이거는 분명히 내용이 나왔었던 상황이고, 발이 조금 느려가지고 못 따라가는 게 조금 단점이기는 한데요. 그래도 끝걸음적인 부분에서는 충분히 뭐 가지고 있는 베이스가 되는 말이기 때문에 데뷔 이전째의 노림수를 둔다라면 3번마 천년의 길 1번 1300m는 아주 좋은 거리다, 적정 거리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저는 3번마 천년의 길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출전을 합니다. 이 4조 마방의 10번마 청담파이어인데 이 청담 시리즈 중에 한 마리입니다. 이 김영남 마주의 말이고요. 이게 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 좀 모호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뭐 19조랑 이런 상관관계부터 해서 1조 마방과의 관계 뭐 이런 것들. 어쨌거나 청담 파이어는 이거 엄청나게 뛸 말이에요. 말 가격이 여러분들 책에 좀 낮게 적혀 있을 겁니다. 4천만 원으로요. 근데 그거 한 10곱절 이상 되는 이 몸값을 해낼 가능성이 높은 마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쪼록 얘네 집에서는 지금 대상경주까지도 욕심을 내고 있을 정도로 상당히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경주니까요. 도연이 탔다고 해서 덜 팔린다라면 여러분들 좀 재밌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경주는 이 원정일 위원이 추천한 말 그리고 김주원이 추천한 말 두 마리 모두 다 괜찮은 마필들이기 때문에 꼭 눈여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경주 보겠습니다. 이번 오경주 5등급 1300m 레이스고요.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금요경마 쇼부 채찍 승부입니다. 과연 어떤 이유 때문에 이번 6등급 1300m 쇼부 채찍으로 가져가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6등급 1300m고 다음 경주가 아마 이제 6등급 1600m일 거예요. 근데 1600m보다는 1300m 이번 5경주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적중에 대한 좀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한방 막건 들어가는데요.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원틀 막건에 대한 자신감으로 여러분께 좀 강하게 좀 어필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 한두의 내용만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2번마 파티라이언이라는 말인데요. 휴양 갔다 왔어요. 4월달 갔다 이제 7월달 복귀를 했는데 복귀 전부터 이제 갖다 때려 먹은 겁니다. 갖다 때렸는데 좀 실패를 했어요. 썬데이 글로리라는 말을 좀 만나면서 좀 아쉬움이 남았고, 직전 경주, 그러니까 직직전 경주죠. 정동철이하고 두 번의 어떤 호흡을 맞췄는데 8월 23일 날 경주는 정동철이가 너무 오버를 했어요. 잘 탈라고 너무 오버를 했고, 직전 경주는 뭐 아모르 파티의 후세제왕 앞선이 너무나 좀 셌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있고, 이번 경주도 앞에 가는 말들은 좀 있는데요. 근성적인 부분에서는 2번마 파티라이언이 가장 셉니다. 그래서 이번 파티라이언을 가장 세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놓고 때릴 말에 후착 주력으로 여러분께 좀 강하게 원틀 막건 추천드리겠습니다. 5분 5경주 쇼부채찍의 포인트 정확하게 알고 들어오실 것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경주 원정일 위원이 한방막권으로 승부를 들어간다라는 쇼부채찍 승부처입니다. 요즘 원정일 위원이 이 금요경마 좀 승부를 신중하게 선택을 해가지고 뭐 금토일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좋은 결과물을 자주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경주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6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선행마가 워낙에 많았었다라고 말씀 좀 드렸어요. 바로 직전 경주, 5경주 때 아무로파티, 뭐 후세제왕, 자, 이런 애들 가운데에 12번 게이트 1번 받고 완전히 부러져 버린 4번마 톱바이어인데요. 이번에는 현명이가 아마 선행을 쏘고 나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1600m 늘어난 거리기는 합니다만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잠재력적인 부분에서 4번마 톱파이어를 무시할 수 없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뭐 톱파이어에 한 표를 던지도록 하겠고요. 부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직전에 공백 안고 출전하면서 이 훈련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한 2주 남짓하는 훈련하면서 체중이 많이 불어가지고 또 나왔었거든요. 어쨌거나 이번에 훈련 잘 해놓고 나오기 때문에 이 혈통적으로 발전 기대치도 높은 마필이고요. 톱바이어 놓고 이번 6경주는 여러분들 후차 골라먹는 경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6경주는 방송에서 공통된 의견으로 충마를 이 톱파이어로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4등급 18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앞선이 너무 유리했었던 경주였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이제 5번과 6번이 앞선에서 그냥 끝나버린 레이스였는데, 지난주도 이제 부산에서 뭐 비가 좀 와가지고 레이스가 굉장히 좀 빨라졌었어요. 이제 얼마만큼 주로 정리가 됐는지, 이제 겨울 날씨가 되면은 또 주로가 이제 원상복귀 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요. 현장에서 뭐 주로 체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만, 8번마 매직 플라잉이 사실 1800m 4등급 올라와가지고 1800m를 이렇게 뛰었다라는 거는, 이거는 저는 좀 세게 말씀 좀 드릴게요. 5등급에서 4등급 차이는 저는 갭이 크다라고 방송에서도 이제 계속 짚어드릴 텐데, 그 큰 갭 차이를 거리로 이겨낸 그런 준족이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8번마 매직 플라잉, 이번에는 용서 없이 리차드 안장의 제안장 다시 한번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게 눈에 정말 빤히 보이죠. 5번마 닥터위크, 6번마 맨 오브 더 매치. 근데 터지면요, 꼭 이런 데서 터집니다. 5번, 6번이 다 빠져버리면서 터질 수도 있어요. 닥터위크도 사실 능력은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말인데 이 8월 달에 강한 남자라는 이미 걸음이 다 나온, 지금 나오는 말이죠. 그렇게 착차이가 많지 않았어요. 강한 남자가 타이밍만 잘 맞춰 때렸으면은 닥터위크가 우승을 못했을 가능성도 있었던 경주입니다. 그리고 직전에는 부러졌고요. 맨 오브 더 매치도 직전 장거리 이 도전을 여유 있게 소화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워낙 기승하기가 까다로운 마필이라 경주 중에 뭔가 실수를 해버리면은 걸음이 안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 그냥 액면상으로는 5번, 6번 두 마리가 전력상 조금 더 우세한 경주가 맞긴 합니다만 두 마리 모두 다 부러져도 할 말 없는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 7경주는 저배당보다는 좀 중고배당 쪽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8번마 매직 플라잉도 그중에 하나 대안이 될 수 있는 경주가 되겠고요. 나머지 마필들 가운데에서도 훈련 잘 돼 있고 내용 좋은 말들 많으니까 이번 7경주는 여러분들 굳이 저배당에 목숨 걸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여기는 김주원이가 준비한 오늘 금요경마 상한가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직전 뛰는 거 보고 너는 다음에 나오면은 그냥 쌍승시까지 무난하게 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말 한 마리가 여기 출전을 합니다. 일단 조건 자체가 액면상으로는 그렇게 좋은 조건은 아니기 때문에 인기도에서 조금은 밀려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 조건이 조금 안 좋은 부분을 능력으로 그냥 커버를 해낼 수 있는 말입니다. 그냥 능력으로 상대들을 찍어 눌러버릴 수 있는 말이에요. 사이즈 자체가 여기 나오는 마필들 가운데는 가장 높은 이 맨 꼭대기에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등짝에서 큰 실수 안 하면은 무난하게 우승하는 거고요. 조금 실수를 해도 2차 간에는 충분히 꽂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말 가지고 복승식과 쌍승식을 섞어서 여기서 상한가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고요. 이 후차권에서 여러분들이 이거 세게 보실 것 같은데 제가 인기만 한 마리를 지워드리겠습니다. 지금 집에서도 전혀 기대를 안 하고 훈련 과정에서 보여줬던 말 상태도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마리 잘라내면은 또 배당판도 훤해질 수 있는 경주라서 강력 인기만 한 마리 잘라내고 좀 압축해서 승부를 봐드리는 것으로 할게요. 이 쌍승시까지 꼭 노려주시길 부탁을 드리겠고요. 이번 8경주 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결과 여기서 꼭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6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뭐 5등급 1600 이렇게 뒤에 있으니까 또 갑자기 또 머리가 좀 복잡해져요. 근데 가만히 좀 따지고 보면 말 능력, 순수한 베이스만 놓고 본다라면 뭐 가장 센 편성에서 뛰었다라고 생각되는 게 이제 5번만 마크 1입니다. 뭐 진겸이가 게이트 조건을 이겨내지 못한 1600m 거리에서 한번 부러지기는 했습니다만 4전 동안에 자, 우승 없이 3번 입상을 한 말이에요. 여기 지금 출전하고 있는 애들 중에 기복 없는 애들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꾸준하게 6등급 잘 뛰어왔고 톱데이를 상대로 잘 뛰어왔고 뭐 직전 경주 TGB 상대를 또 상대를 해서 또 잘 뛰어왔고, 자, 이번 경주 뭐 크게 뭐 능력의 어떤 편차가 없는 경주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5번만 마크 1이라는 말, 요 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아까 초반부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오경환이가 3마리 타는 거 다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이 원더풀 스파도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걸음이 지금 더 좋아져 있습니다. 이제 물에 대한 주행 악벽이 어느 정도 교정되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전력 완성도가 계속해서 높아지는 모습이라 26조 마방에서 정말로 기대 많이 하는 원더풀 스파 요거 꼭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경주는 5번마 마크 1, 7번마 원더풀 스파 두 마리 방송 추천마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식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600m 레이스입니다. 여기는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금요경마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먼저 제 관심마 한 마리 말씀을 드리면요. 이 정말 꾸역꾸역 들어오긴 합니다만 이 5번마 원더풀 모닝이 이번에도 여러 가지 부분에서 불안한 부분도 분명 엿보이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계속해서 입상을 찍어내고 있다라는 것 자체에 조금 더 점수를 실어줘야 되는 말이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6번마 원더풀 모닝 요거 관심마로 좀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 10경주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메인 승부인데 과연 어떤 이유 때문에 이번 10경주를 메인 승부로 강하게 때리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래요. 6번 원더풀 모닝이라는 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5등급에서 4등급 뭐 혼합군이기는 합니다만 분명히 잘 통했던 걸음을 보여줬고요. 상대말로 팔리는 게 이제 7번마 스윕 위닝이라는 말이죠. 자, 이 말 같은 경우는 이제 온데이라는 말을 상대로 5등급에서 이제 2착을 하고 이제 4등급으로 이제 올라왔습니다. 얘는 이제 원래 외산마다 보니까 약한 편성, 5등급 약한 편성에서 어떻게 보면은 좀 어부지리, 뭐 자기의 능력대로라기보다도 열심히 탄 어떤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자, 6번, 7번이 많이 팔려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7번마 스윕 위닝은 요거 액면상 팔리는 거 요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별정 비방식이기 때문에 부담 중량들을 좀 잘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반대로 6번마 원더풀 모닝은 우리 김주원 의원이 추천해준 대로 가지고 있는 베이스가 뭐 충분히 되는 말이에요. 8전 동안 8전을 뛰는 동안에 모승은 없습니다만 뭐 혼합군이라도 뭐 충분히 4등급을 뭐 소화해냈기 때문에 7번보다는 6번을 좀 더 세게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놓고 때릴 말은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런 애들 기복 보이고 뭐 혼합군에서 좀 아쉬움을 보이고 있고 뭐 국산마로 또 갔다가 올라왔다가 자, 이러한 혼전도 있는 어떤 능력이 어떤 믿음이 없는 애들 중에 제가 믿음 실어드릴 수 있는 그 한 마리를 말씀 좀 드릴게요. 그 말에 대한 어떤 믿음감. 이 말의 어떤 그 사연을 들어보면 참 재밌어요.
이적도 좀 했고 말이 가지고 있는 능력도 괜찮은데 그 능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마방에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자, 그 노력의 결실이 직전 경주 빛을 좀 보였습니다. 자, 이번에 승부고요. 승부할 수 있을 만큼 말 만들어 갖고 나왔습니다. 등짝도 아주 자신 있는 내용으로 이번 경주 다시 한번 재한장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 그 중심마 놓고 6번마 원더풀 모닝 쪽으로 7번마 스윗 위닝이 빠졌을 때의 배당 노림수까지 여러분들 꼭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원정일 위원이 힌트를 많이 주셨습니다. 일단 뭐 어떤 말인지 저는 단숨에 알아차렸는데, 자, 어쨌거나 이번 10경주 원정일 위원이 그 말에 대한 뭔가 비하인드 스토리를 정확하게 지금 파악을 하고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이 말이 요번에 꽂힐 수 있는 상황이 된 건지 여러분들이 본 예상 그리고 현장 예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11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400m 레이스고요. 여기는 김주원이가 준비한 오늘 금요경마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먼저 원정일 위원의 이 관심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뭐 인기도가 얼마나 팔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9번마 US맨이 참 1800m에서는 꾸준하게 잘 뛰어주거든요. 앞뒤가 다 있는 말이고 편성 자체가 1400m라고 해도 스타트 빠른 말들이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선입권에서 움직이는 말들 중에 가장 라스트가 좋은 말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9번 US맨을 추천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11경주는 제가 오늘 최대 강승부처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주 금요경마는 제가 딱 그냥 무승부로 끝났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여러 개의 경주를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큰 돈 들어간 승부가 한번 픽사리가 났기 때문에 무승부라고 해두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휴장 전부터 해서 지난주까지 5주 연속 금요경마 승리를 하다가 지난주에 무승부로 끝이 났는데 이제 다시 또 좀 힘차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하나 맞추면은 여러분들 무조건 이기고 끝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이유는 막건은 무조건 울트라 파워로 집중이 돼요. 10번으로 막건이 집중되는 경주이기 때문에 얘가 아니라 다른 말을 가지고 이게 승부를 들어갈 수 있는 게임이라면 여기서 충분히 여러분들 이 항구를 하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울트라 파워를 이길 수 있는 말이 있고요. 또 울트라 파워가 부러지면서 터져나올 배당 막건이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될지도 제가 확실하게 좀 압축을 해놓은 경주입니다. 그래서 10번이 아니라 다른 말을 가지고 좀 공격적으로 마지막 경주 여러분들 임해 주시면서 여기서 좋은 배당 놓치지 마시고 꼭 잡아 드시고 기분 좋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11경주 김주원이가 오늘 자신 있게 권해드리는 승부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본예상 내지는 현장 예상 꼭 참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한 금요경마 내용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부족한 거 없는지 더 확인해보고 완벽하게 준비해서요. 현장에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